도덕경은 있는 그대로의 현실과 조화로운 마음을 놀랍도록 정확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 옛날의 중국이나 지금의 미국이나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습니다. 당신이 자기의 생각을 믿지 않을 때 삶은 아무 노력 없이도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나의 경험에 따르면 혼란이 유일한 고통입니다. 지금 있는 것과 다툴 때는 혼란이 생깁니다. 당신이 완전히 맑을 때는 지금 있는 것이 바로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있는 것과 다른 어떤 것을 원할 때 당신은 자신이 매우 혼란스러운 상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에 대해 질문해 보면 하나의 믿음이나 이야기에 대한 집착이 어떻게 고통을 일으키는지를 알아차리게 됩니다. 마음의 자연스러운 상태는 평화입니다. 그러다 하나의 생각이 들어오면 당신은 그 생각을 믿게 되고 이제 평화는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순간 스트레스 받는 느낌을 알아차릴 수 있으며 그 느낌은 당신이 그 생각을 믿음으로써 지금 있는 것에 맞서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면에 있는 생각에 질문하여 그 생각이 진실하지 않음을 깨달을 때 당신은 그런 이야기에서 빠져나와 현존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는 알아차림의 빛 속에서 사라지고 지금 실제로 있는 것에 대한 알아차림만이 남게 됩니다. 이야기가 없을 때 당신은 평화입니다.
스트레스를 주는 또 하나의 이야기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마침내 탐구는 당신의 내면에서 살아있게 되며 생각들이 일어나면 그 생각을 알아차리고 자연스러운 무언의 반응으로 탐구가 이루어집니다. 도덕경에서는 성인에 대해 이야기할 때 마음이 평화로운 사람, 지금 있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도덕경에서 그런 용어를 사용하고 있으므로 나도 성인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나의 경험뿐으로 성인을 가리키는 대명사로 그녀를 씁니다. 하지만 성인 혹은 스승은 내가 평소에 사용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우리 모두가 동등하게 가르치고 있지 않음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동등한 지혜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지혜는 모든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동등하게 주어졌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궁극적으로는 당신 자신 말고는 아무도 당신을 가르칠 수 없습니다. 나는 조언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길을 알고 있음을 알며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사십삼 년 동안 길을 잃고 헤맨 뒤에야 비로소 길을 발견했습니다. 혹은 그 길이 나를 충분히 발견할 수 있을 만큼 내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도 길을 발견할 수 있음을 신뢰합니다. 아무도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마법처럼 깨닫게 할 수 있는 구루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영적 스승이 행복한 삶을 살고 현실과 다투지 않으며 노력 없이 기쁨으로 내면의 갈등 없이 순간순간을 살아가며 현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만일 내가 어딘가에 존재한다면 나도 어쩌면 영적인 스승일지 모릅니다. 나는 마음이 가져오는 모든 것, 삶이 가져오는 모든 것에 열려 있습니다. 나는 내 생각에 질문을 했고 생각이 아무 의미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의 내면은 이해의 기쁨으로 빛납니다. 나는 고통에 대해 알고 기쁨에 대해 알며 내가 누구인지를 압니다. 나는 곧 당신입니다. 아직 당신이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해도 어떤 이야기도 없을 때는 과거도 미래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고 해야 할 일도 없으며 가야 할 곳도 없고 되어야 할 사람도 없고 모두가 좋습니다. 말할 수 있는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니다. 실제를 말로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실제를 제한하게 되지요. 실제를 명사와 동사와 형용사들 속에 억지로 집어넣으면 순간순간의 흐름이 중단됩니다. 말할 수 있는 도는 영원한 도가 아닙니다.
도를 말하려 하면 도를 시간 속으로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도에 이름을 붙이라 하면 그 때문에 도는 시간 속에 멈추어 버립니다. 어떤 것에 이름을 붙이면 그것은 더 이상 영원하지 않습니다. 영원이란 자유롭고 무한하며 시간이나 공간 속에 위치가 없으며 어떤 장애도 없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의자에 앉아 있는 것은 이름이 없습니다. 나는 영원의 경험입니다. 심지어 신을 생각하기만 해도 그 모든 것은 멈추어 버리고 시간 속에 나타나며 그렇게 신을 창조할 때 신 아닌 것도 창조합니다. 신 대신에 다른 어떤 이름을 넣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를 생각하면 나무와 나무 아닌 것을 창조합니다. 원리는 같습니다. 어떤 것에 이름을 붙이기 전에는 세계에는 어떤 것도 어떤 의미도 없습니다. 오로지 말이 없고 문제도 없는 세계 속의 평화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기쁨의 침묵 속에서 모든 문제가 이미 해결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언어 이전의 이 세계에는 오로지 실재하는 것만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뉘어 있지 않고 파악될 수 없으며 지금 여기에 이미 현존합니다.
분리되어 보이는 것은 어떤 것도 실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마음이 이름을 붙여 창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이해하면 실재하지 않는 것도 아름다워집니다. 왜냐하면 실재를 위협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나무나 너나 나라고 불리는 어떤 분리된 것도 보지 못합니다. 믿든 믿지 않든 이런 것들은 상상일 뿐입니다. 이름을 붙이는 것은 환영의 세계, 꿈의 세계를 이루는 모든 것들의 근원입니다. 전체의 일부를 떼어낸 뒤 그것에 나무라는 이름을 붙이는 것이 첫 번째 꿈입니다. 나는 그것을 일 세대의 생각이라 부르고 그 뒤 그 생각은 생각을 낳고 우리는 큰 나무, 아름다운 나무, 그 아래 앉고 싶은 나무, 좋은 가구를 만들 만한 나무, 보호해야 하는 나무를 갖게 되며 꿈은 계속 이어집니다. 어린아이가 맨 처음 어떤 단어를 어떤 것과 연결시킬 때 그 아이는 순식간에 꿈의 세계, 어떤 세계의 꿈에 빠지게 됩니다. 그 생각에 질문을 하여 꿈에서 깨어나고 모든 것, 즉 나무와 나무가 아닌 것, 세계와 세계가 아닌 것의 도에 감사하게 되는 것도 순식간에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자기의 생각을 믿을 때 이름 붙일 수 없는 것에 이름을 붙이고 이름을 통해 그것을 실재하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마음은 그 이름들이 실재한다고 믿고 자기와 분리된 세상이 바깥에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환상입니다. 온 세계는 투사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마음의 문을 닫고 무서워할 때는 세상이 적대적으로 보입니다. 지금 있는 것을 사랑할 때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사랑하는 연인으로 변합니다. 안과 밖은 언제나 일치합니다. 그것들은 서로의 반영입니다. 세상은 당신의 마음이 거울에 비친 모습입니다. 생각을 믿지 않을 때 당신은 근본적인 욕망, 즉 현실이 지금과 달라야 한다는 생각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당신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 생각할 수 없는 것을 깨닫습니다. 모든 비밀스러운 것은 스스로 만들어낸 것임을 이해합니다. 실제로는 어떤 비밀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대낮처럼 환하고 분명합니다. 그리고 단순하지요. 사실은 어떤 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지금 나타나는 이야기만 있을 뿐입니다. 실은 그것조차 없습니다. 결국 비밀스러운 것은 드러난 것과 동등합니다. 당신은 그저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뿐. 세계는 시각적인 환영. 세상은 당신 자신일 뿐입니다. 불행하고 제정신이 아닌 당신, 혹은 평화롭고 기뻐하는 당신.
결국 욕망은 욕망으로부터의 자유와 동등합니다. 욕망은 선물이며 알아차림의 씨앗입니다. 모든 일은 당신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위해 일어납니다. 나는 내 생각들에 질문을 던졌고 지금 있는 현실과 다투는 것은 미친 짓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외에는 어떤 일도 일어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한 남자가 나에게 총을 겨누고 날 죽이겠다 말합니다. 나는 그가 자기의 생각을 그리도 진지하게 믿고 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습니다. 자신을 하나의 나 개인으로 믿는 사람에게는 죽인다는 생각이 죄책감을 일으키고 이 죄책감은 고통스러운 삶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고 최대한 다정하게 얘기합니다. 내가 염려하는 것은 그가 받을 고통이지만 그 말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는 나를 없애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해합니다. 예전에는 나도 어떻게 해야 한다고 믿었음을 기억합니다. 나는 그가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고마워하고 내가 매료됨을 알아차립니다. 그녀는 어떻게 죽는가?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는가? 기쁨이 내 안에서 차오르는 동안 나는 이야기가 여전히 이어지는 것이 기적 같다고 느낍니다. 우리는 결코 그 끝을 알 수 없습니다. 심지어 이야기가 끝날 때에도.
하늘, 구름, 달빛에 비친 나무들을 보며 나는 깊은 감동을 받습니다. 이 놀라운 삶을 내가 한순간도, 한 호흡도 놓치지 않음을 사랑합니다. 나는 기다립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방아쇠를 당기지 않습니다. 그는 그 자신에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나쁘다고 하는 것과 좋다고 하는 것은 둘 다 같은 자리에서 나옵니다. 도덕경에서는 모든 것의 근원이 어둠이라 불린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어둠은 우리의 근원입니다. 결국 그 어둠은 모든 것을 껴안습니다. 그것의 본성은 사랑입니다. 하지만 혼란에 빠진 우리는 그것을 공포와 추함이라 이름 붙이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것, 견딜 수 없는 것이라 이름 붙입니다. 우리가 온갖 스트레스를 받는 까닭은 그 어둠 속에 무엇이 있다고 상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둠이 우리 자신과 분리되어 있다고 상상하며 어떤 끔찍한 것을 그 어둠에 투사합니다. 하지만 어둠은 실제로는 언제나 인자합니다. 어둠 속의 어둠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어느 한 물건도 알지 못하는 마음입니다. 이 모르는 마음은 우주의 중심입니다. 그것이 우주입니다. 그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어둠을 이해하면 아무것도 당신에게서 분리되어 있지 않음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어둠이 모든 이해로 통하는 입구인 까닭은 이 때문입니다. 이름 없음, 생각 없음은 궁극적인 의미에서 진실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일시적이고 모든 것이 변합니다. 어두운 것, 이름 없는 것, 생각할 수 없는 것. 그것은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변하지 않으며 인자합니다. 이 점을 깨달으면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삶이나 죽음에 관해 심각한 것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